오케이. 왜요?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명주가 제일 무섭지 나머지는 안 무서워.
왜요?
명주는 자기도 윙크를 해. <laughs> 근데 그게 은근 머리가 쭉 빗어.
<laughs> 왜요?
어?
왜요?
예, 나는 놀리는데 재밌는데 상대방은 그게 상대방이 나를 놀리는 건 아직은 내가 익숙치가 않아서 등골이
그럼 김윤아도 쌤 놀리지 않아요?
어?
김윤아도 쌤 놀리지 않아요?
유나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유나가 윙크하면 약간 오야 놀라워요. <laughs> 더 적절한 말이 있긴 한데 그 말을 할 수가 없어 일단. 그래서 헐. 유나는 게 재밌잖아. 근데 윙크할 때 받아치는 게 재밌어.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확률의 합이 1이란 말이야. 유진 알겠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3분의 1은 얼마야? 1. 따라서 A 더하기 B는 얼마야? 3분의 2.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죠. 그렇죠? 이게 x가 마이너스 1일 때 확률이야. 요게 x가 1일 때 확률, x가 4일 때 확률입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여러분 x의 평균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x의 평균, 이게 참고야, 참고. 잘 기억을 해주세요. 내가 설명하는 거야 지금. X의 평균을 우리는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어. 이렇게. 어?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어. 자, 똥의 평균. 저번에 했던 거야 이것도. 똥의 평균을 우리는 뭐냐? 이 뭐? 똥 이렇게 쓰기로 했다. 알겠지? 4의 x제곱의 평균을 뭐라고 쓰기로 했냐? 2의 4의 x제곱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알겠지? 이 유진의 평균 뭐 이런 거, 유진의 평균 이런 거, 이런 거는 뭐냐? 2의 유진 뭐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다. 알겠지? 하나, 그지? 자, 그 다음에 뭐 x의 분산, x의 분산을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 X의 분산을 vx 이렇게 하기로 썼어요. 그러니까 4x의 분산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하면 분산은 v의 4x제곱 이렇게 하기로 했어. 알겠지? 이렇게 이제 이거는 약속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전 시간에 했던 내용, 우리 유진이는 상세한 설명을 못하는 게 조금 내가 안타깝죠. 왜냐면 왜 그런지 설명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제 그것까지 하기에는 전 시간 수업을 다시 해야 되는 것이니까. 하지만 일단 암기를 해두면 풀 수 있게는 해줄게 일단. 자, 이걸 우리가 x1이라고 하면 얘는 p1입니다. 이렇게. 2일 때 확률이야. 이건 x2라고 하면 얘는 p2야.
x3이라고 하면 얘는 p3이라고 이렇게 합시다. 알겠지? 자, x의 평균은요. X의 평균, 즉 이 x는요. 이 x는 x와 x 곱하기 p, 이거의 합이야. 합, 즉 x1 p1 더하기 x2 p2 더하기 x3 p3, 이게 x의 평균입니다. 자, 그러면 뭐 4x의 평균은 이거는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뭐 하냐면 4x제곱 칸을 만드세요. 이렇게. 자, 유진아 뭐야? 4에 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여기는 4의 1제곱에는 4의 4제곱 이렇게 되겠네. 알겠어요? 이게 4x제곱. 이 x가 바로 얘하고 얘 x는 같은 x야. 이렇게. 예, 같은 x야. 그러니까 4x제곱의 칸은 4의 마이너스 1제곱, 4의 1제곱, 4의 4제곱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자, 이거의 평균은 봐봐. 아까는 이 녀석의 평균은 야하고 둘이 이렇게 곱하는 것이었어. 이 녀석의 평균은 야하고 곱하세요. 이렇게. 알겠죠? 자, 그래서 얘는 평균은 4의 x1 곱하기 p1 더하기 4의 x2 곱하기 p2 더하기 4의 x3 곱하기 p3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야하고 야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야. 자, 그럼 만약에 뭐 똥 곱하기 x, 똥 x 막 이렇게 있었다. 그럼 여기 똥 x 칸을 또 만드시는 거예요. 똥 마이너스 1, 똥 뭐 1, 똥 4 이렇게. 알겠죠? 그럼 문제에서 이 똥, 아니 뭐야, 똥 x의 평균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뭐냐? 2의 똥 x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주 듣고 있니? 야, 너 오늘 기분 별로 안 좋아?
아, 계속.
아, 그렇구나. 자, 똥 x. 그럼 한 주야. 야하고 곱하면 안 되지, 인자. 어떻게 해야 돼? 야하고 곱해야 돼. 똥거의 평균을 구하랬으니까 똥 x하고 곱해야지. 그치? 유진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자, P1을 곱하긴 곱하는데 P1은 누구하고 곱하냐? 똥 X1하고 곱하는 거야. 곱하기. 그렇지? 자, 더하기 똥 X2하고 P2하고 곱하는 거고, 똥 X3하고 P3하고 이렇게 곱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야.
병원 다녀? 병원 가? 말하기 없어요.
알겠지? 자, 이게 바로 똥 X1이야.
같이 가서 말하기 없어요.
이게 지금 X2니까 똥 X2야.
언제 좋았어?
얘가 똥 X3이고. 알겠죠?
네.
항상 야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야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이 녀석의 평균을 곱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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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돼요. 알겠니? 꼭 명심을 해야 돼요. 뭐 별거 없어요. 자, 문제에서 x의 평균이 1이라고 그랬어요. 즉 2의 x가 1 그랬어요. 그러니까 x의 평균이니까 이렇게 둘이 곱해야지, 유진아. 그렇지? 그래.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곱하기 a 플러스 1 곱하기 b 더하기 4 곱하기 3분의 1 하면 평균이 얼마래? 1이 된대요. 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4분의 3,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얘하고 얘하고 얘네 둘이 뭔 짓을 해요? 연립을 하는 거예요. 연립. 둘이 더하면 2b는 3분의 1, b는 뭐가 돼? 6분의 1이 되고 B가 6분의 1이래요. 6분의 1, 6분의 1에 넘기면 6분의 4, 6분의 3 a는 얼마야? A 더하기 b는 3분의 2인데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a는 6분의 4 빼기 6분의 1에서 6분의 3이 되어갖고 얼마야? 2분의 1이라는 답이 이렇게 나오죠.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